도림신당에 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양띠 선생님들께서 갑진년 병자월 동안 로또를 구매하시기에 가장 좋은 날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양력을 기준으로 한 운세 분석을 통해 특별히 재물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길일을 골라보았습니다. 이 날짜에 로또를 구매하시면 더욱 좋은 결과를 기대하실 수 있을 거예요. 로또 일 등에 꼭 당첨되셔서 원하시는 꿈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소원 하나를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갑진년 병자월은 양띠가 재물운을 크게 높일 수 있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이 기간 동안 명리학적 분석을 바탕으로 복권 구매에 적합한 날짜를 안내해드립니다. 첫 번째 추천 날짜는 십이월 팔일입니다. 이날은 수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여 양띠의 금전적 운을 크게 상승시킬 수 있는 중요한 날입니다. 수의 에너지는 토의 기운을 돕는 역할을 하여 재물운을 한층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병자월의 수 기운과 양띠의 본래 토 기운이 조화를 이루어 금전적 기회를 극대화할 수 있는 최적의 날입니다. 이날은 천복기인의 긍정적인 기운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천복기인은 뜻밖의 행운과 재물을 가져다주는 귀인으로 예상치 못한 금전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게 합니다. 또한 압록의 기운이 더해져 추가적인 수익이나 예상치 못한 소득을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천간합의 관점에서 십이월 팔일은 정화와 계수가 조화를 이루는 날입니다. 정화는 작은 불의 에너지를, 계수는 부드러운 물의 에너지를 상징하며 이 두 기운의 조합은 재물운의 흐름을 부드럽게 하고 금전적 기회를 원활히 진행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추천 날짜는 십이월 십삼일입니다. 이날은 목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여 양띠의 금전적 운을 넓히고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수 있는 시점입니다. 목의 에너지는 토의 기운과 상호작용하여 금전적 성과를 더 풍요롭게 만듭니다. 갑진년의 갑목과 병자월의 수 기운이 어우러져 재물운을 크게 상승시킬 수 있는 날입니다. 이날은 천의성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천의성은 내면의 치유와 통찰력을 상징하며 복권 번호를 선택할 때 예리한 직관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문곡기인의 에너지가 더해져 지혜와 재능을 발휘하기 좋은 날입니다. 천간합의 관점에서 십이월 십삼일은 무토와 갑목이 조화를 이루는 날입니다. 무토는 안정적인 대지의 기운을, 갑목은 성장하는 나무의 에너지를 상징하며 이 결합은 재물운을 견고하게 하고 장기적인 금전적 기회를 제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추천 날짜는 십이월 십칠일입니다.
이날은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양띠의 열정과 에너지가 금전적 성과로 이어질 수 있는 날입니다. 불의 에너지는 토의 기운을 돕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 재물운을 한층 강화합니다. 병자월의 수 기운과 불의 조화는 양띠에게 균형 잡힌 금전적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날은 천간귀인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천간귀인은 명예와 사회적 지위를 상징하며 금전적 성과와 함께 평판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홍염살의 기운이 더해져 매력을 끌어올리고 금전적 기회를 극대화하는 데 유리합니다. 천간합의 관점에서 십이월 십칠일은 기토와 을목이 조화를 이루는 날입니다. 기토는 부드러운 대지의 기운을, 을목은 유연한 나무의 에너지를 상징하며 이 결합은 재물운의 안정과 성장을 동시에 이루는 데 기여합니다. 네 번째 추천 날짜는 십이월 이십이일입니다. 이 날은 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양띠의 금전적 운을 급상승시킬 수 있는 날입니다. 금의 속성은 토의 기운을 보완하여 재물운을 안정적이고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갑진년의 진토는 양띠의 본래 기운을 강화하며 금전적 성과를 보장합니다. 이날은 재고귀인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재고귀인은 금전적 자산을 보호하고 증대시키는 귀인으로 복권, 구매와 같은 기회에서 긍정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게 만듭니다. 천복귀인의 기운도 더해져 뜻밖의 행운과 재물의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천간합의 관점에서 십이월 이십이일은 경금과 병화가 조화를 이루는 날입니다. 경금은 강한 금속의 에너지를, 병화는 밝고 활발한 불의 에너지를 상징하며 이 조합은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금전적 기회를 극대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추천 날짜는 십이월 이십팔일입니다. 이 날은 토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이는 양띠의 금전적 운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중요한 시점입니다. 토의 속성은 양띠의 본질적인 기운과 맞아 금전적 안정성을 강화합니다. 갑진년의 진토와 병자월의 수 기운이 결합해 지속적인 금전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날은 천을귀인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천을귀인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행운을 가져다주는 귀인으로 금전적 성과를 극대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복성귀인의 기운이 더해져 재물과 명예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천간합의 관점에서 십이월 이십팔일은 신금과 정화가 조화를 이루는 날입니다. 신금은 작은 금속의 에너지를, 정화는 작고 부드러운 불의 에너지를 상징하며 이 결합은 재물운을 조율하고 균형 잡힌 금전적 기회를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양띠가 갑진년 병자월에 복권 구매를 고려하기 좋은 날은 십이월 팔일, 십이월 십삼일, 십이월 십칠일, 십이월 이십이일, 십이월 이십팔일입니다. 이 날짜들은 양띠의 재물운을 크게 상승시킬 수 있는 길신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로 명리학적 분석을 통해 추천되었습니다. 천간합의 조화로운 에너지가 금전운을 끌어올리고 다양한 길신의 기운이 양띠에게 긍정적인 기회를 제공합니다. 복권 구매 전 지갑이나 보관 장소를 정리하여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래된 영수증이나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고 황색이나 갈색 지갑을 사용하는 것이 토의 기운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구매 전에는 톡이나 황옥 같은 물건을 손에 들고 있으면 금전운 상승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구매한 복권은 집안의 중앙이나 서쪽 방향에 보관하면 좋습니다. 중앙은 안정과 조화를 상징하며 이는 복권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데 효과적입니다. 지금까지 양띠 선생님들께 갑진년 병자월에 로또를 구매하기 좋은 날짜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 날짜에 꼭 구매하셔서 로또 일 등 당첨되기를 기도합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도전하시면 그 꿈은 반드시 현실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당첨을 향한 소망이나 당첨 후 이루고 싶은 소원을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함께 기도를 올리며 더 큰 행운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